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칼 바르트 교회 교의학 1-1 섹션 9. 박순경 교수의 번역으로는 하나님의 삼위일체성, 저의 번역으로는 삼중일신, 이러한 부분입니다. 박순경 교수님이 번역한 섹션 테마 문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서의 증언대로 스스로를 계시하는 하나님은 세 가지 고유한 존재 양식에서의 한 분이니 그 상호 관계들에서 존립하는 바 아버지와 아들과 영의 존재 양식에서의 한 분이다. 그렇게 그는 주, 즉 당신이니 이는 인간적인 나에게 다가오고 스스로 해체될 수 없는 주체로서 결부시키며 또 인간에게 그렇게 또 그 점에서 그의 하나님으로서 계시된다 라고 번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삼위일체, 칼 바르트에게는 위격 개념이 없기 때문에 삼위일체라는 표현이 부당하고 그래서 삼중일신이라는 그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순경 교수님은 섹션 9의 1번에서도 삼위성에 있어서의 통일성 이렇게 번역을 하셨는데요. 위라는 위격을 칼 바르트에 쓰는 것은 부당하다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삼일성에 있어서의 통일성 이렇게 이해를 해주신 것이 좋을 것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해할 것은 칼 바르트에게는 위격 개념이 없다. 이것을 이제 섹션 9에서 이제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독교 정통신학의 삼위일체가 제거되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이제 논리적으로 전개하고 있는 것이 교회 교의학 1-1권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재미있는 그 개념은 존재 양식이라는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가 이 존재 양식이라는 말을 써서 칼 바르트의 연구자들, 또 특히 비평적 연구자들은 양태론이 아닌가, 양태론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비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칼 바르트는 자신이 절대로 양태론자가 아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칼 바르트의 주장이 옳겠죠. 칼 바르트가 자기가 양태론인지 아닌지, 양태론이 무엇인지 잘 알았겠죠. 양태론이라는 것은 모양이 바뀌는 것이 양태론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칼 바르트는 절대 불변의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태론이 아니죠. 그래서 바르트는 일신론자라고 봐야 합당합니다. 그래서 일신론을 성경적으로 해소하기 위한 이단의 한 형태가 양태론이죠. 근데 우리는 일신론이면서도 삼위격이 있는 삼위일체의 정통신앙을 가지고 있고요. 칼 바르트는 일신론주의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 일신론이 그대로 존재 양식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양태론이라고 규정하는 것은 바른 이해가 아닙니다. 그래서 바르트가 사용하는 세 가지 고유한 존재 양식, 이러한 것은 양태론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트가 가지고 있는 계시의 삼중성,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트는 <laughs> 양태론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 존재 양식이 삼중적으로 있다. 그것은 우리가 바르트가 존재에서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식에서 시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삼중적인 것이라는 것이 가능하죠. 그래서 계시 안에 지금 하나님의 신인식이 있는 것이 칼 바르트의 지금 진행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교회 교의학 1-1, 1-2에서는 계시 안에서의 하나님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1 뒤편에서는 이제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해체를 하는데요. 해석을 하는데요. 그때 이제 계시 안에서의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해석해버린 것이 바르트 신학의 특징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고백하는 형식으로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인데, 칼 바르트는 계시 안에서, 이성 안에서의 이해하는 방식으로서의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이해를 갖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계시 안에 있는 하나님, 정통신학은 계시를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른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저는 개혁파, 장로파 학도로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그것을 순종하고 우리 교우들과 함께 주의 교회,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집단이죠. 칼 바르트의 교회, 칼 바르트의 계시 안에 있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교회를 이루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잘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반복해서 박순경 교수님은 그 삼위성이라고 번역한 것이 있는데요. 그건 바른 번역이 아니라고 그랬죠. 위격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것은 영어 번역에서도 위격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번역에서만 위라는 것을 사용해서 독자가 정통신학과 좀 더 친근하고 유사하고 동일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르트 신학에서는 위격 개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여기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섹션 9의 첫 문장 삼일성에서의 통일성 중간에 보면 이러한 문장을 씁니다. 그것을 박순경 교수께서 번역한 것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의 개념을 우리가 전체적인 성서의 계시 개념을 이 주권 개념에 관계된 것으로 발견한 그 주권 개념을 주저없이 옛 교회의 언어로 하나님의 본질이라고, 즉 deitas 혹은 divinitas, 신적인 ousia, essentia, natura, substantia라고 일컬어지는 바 그것과 동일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질은 신적인 존재로서의 하나님의 존재이다. 하나님의 본질은 하나님의 신성이다. 이렇게 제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박순경 교수님의 번역 452쪽에 있는 그러한 번역문인데요. 이 번역문이 이제 인격 개념을 없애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격과 실체, 인격과 행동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칼 바르트가 2-1권, 교회 교역 2-1권에는 이 인격과 행동까지 일치를 시키는 그러한 모습까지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칼 바르트가 보여주는 신학의 특징이라고 봐요. 근데 여기에서 특징적인 것은 deitas와 divinitas, 그냥 ousia와 essentia, natura, substantia 모든 것을 다 동일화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칼 바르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인데요. 이제 우리가 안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한자에서도 알지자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영어, 라틴어에서 두 가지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영어에서는 이제 하나로만 쓰는데 그래도 안다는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다는 것이 어떠한 형태인지 잘 구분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그 언어 형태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옛날 고대에는 그 안다는 것을 구별해서 사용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고대에서 또 하나 사용한 것이 이 deitas와 divinitas라는 단어예요. 이 두 가지 단어를 분리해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칼 바르트는 그것을 동일화시켜서 하나의 신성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의 신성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거기에는 뭐가 없다는 거죠? 위격이 없다는 겁니다. 바르트에게는 그래서 위격이 여기서부터 사라지고 신성으로 규정되는 것이 바르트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신성을 주권과 연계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이렇게 제시를 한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 기독교란 무엇인가 했을 때 이 현재 이 만유의 통치자가 누구냐, 이러한 명확한 이해가 요구되는 문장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유의 주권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칼 바르트가 말한 하나님의 주권, 이것에 대해서 심각한 위기의식이 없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만유를 통치하시는 주권자시다 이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그런데 칼 바르트는 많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말하면서도 이 주권을 하나님께 복속시키는 그러한 어휘를 사용한 겁니다. 문장을. 그래서 이 땅의 주권자가 예수 그리스도 제2인격 성자 하나님이 아니라 한 하나님, 하나님의 한 신성, 그의 주권이 이 땅을 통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권이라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중요한 고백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주인이고 이 교회를 통해서 만유를 통치하시는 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을 지금 신학에서 제거시키는 거죠. 그래서 칼 바르트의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풍성하게 등장하는 것이 그의 신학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독론적 신학이라고 이렇게 평가될 정도로 신학 전체에 예수 그리스도란 이름이 풍부하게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를 통치하는 주가 아니라 그 만유의 통치자인 하나님의 보조자로서 사역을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은 그 모든 divinitas, deitas, ousia, essentia, natura, substantia 이런 걸 다 묶어버린 하나님의 신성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신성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이 이제 바르트 신학의 특징인 것이죠. 이런 것이 왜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 서철원 박사님과 여러분들이 모여서 현대신학에 하나님이 있는가라는 주제로 토론을 했었죠. 그때 이제 서철원 박사님은 현대신학에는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주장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 해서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은 있어요. 칼 바르트에게 행동하는 하나님이 있는데 존재하는 하나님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신성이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그 신성이 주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있는 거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통신학에서는 그것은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르트가 지금 현재 기존에 있었던 신학의 한 패턴, 하나님의 신성과 위격을 구분하는 패턴을 여기에서 중지시키고 폐지시켜버리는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통적으로 하나님의 신성과 위격을 구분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 대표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하실 때 신성의 성육신이 아니라 위격의 성육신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이제 그 기독론에서는 무인격적 취택이다 하는 표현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혼은 있으시지만 거기에 인격의 자리에 하나님의 제 성자의 위격이 계시는 그런 무인격적 방식의 성육신을 주장해요. 그러면 하나님이시니까 그 인성 안에 제한되는 것이냐? 제한되지 않고 신성은 만유에 충만하셨다. 이것이 엑스트라 칼비니즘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바르트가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성과 위격을 하나로 뭉쳐서 신성체로, 하나님의 신성체로 만들어버리고 예수는 인간 예수로 만들어버려서 논리의 일관성을 하나로 완전히 관통시키는 그러한 신학 구도를 세팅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위격 개념을 없애버리고 신격 개념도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신성, 한 신성 개념으로 완전 신학을 통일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했을 때는 이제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신성이라는 것이 있다 없다가 상당히 이제 모호한 것이 되고요. 칼 바르트에게는 신성이 있어서 인간이 그 신성을 감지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신성을 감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성이 있다고 이해하는 인식론적 구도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죠. 그래서 있다고 말하면 다 있는 것으로 인정해줘야 한다가 바르트의 아니죠. 우리는 만약에 저 사람이 신성이 있다고 말하면 우리의 사역자들은 그 신성이 바르게 이해했는지 오류가 있는지 부족한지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 것이 우리 장로교 구조죠. 그래서 그 검증 시스템이 당회에 있죠. 그래서 장로와 목사가 성도들의 그 영혼의 상태를 검증해서 바르게 양육하려고 하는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이 장로교 체계입니다. 그러나 칼 바르트에게는 그러한 것이 없다고 봐야 되죠. 저기서 있다고 말하면, 아, 너는 그렇게 있다고 믿는구나, 느꼈구나, 너가 정당하다. 또 저기서 한다면, 아, 너도 그렇게 했구나, 정당하다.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의 수준이죠. 다 옳다고 말하고 너까지 옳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포괄적인 그러한 신학의 형태를 갖고 있다고 <laughs> 봐야죠. 왜냐하면 모든 것을 다 융합시켜 버렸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죠. 그러나 우리 신학은, 우리 개혁파 신학은 굉장히 모든 걸 다 될 수 있는 대로 세분화시키려고 하거든요. 너무나 세분화되면 인간성이 메마르기 때문에 다시 융합하는 과정으로 가는 것이지, 세분화시켜서 잘 검증을 해야만이 우리 영혼의 안정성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르트에게는 이제 그러한 이해가 있다는 것을 한번 잘 한번 숙지해 보시고, 바르트에게 하나님의 존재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바르트에게는 위격 개념을 제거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계시 안에 있는 하나님은 인간이 이해할 때 그 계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인식하니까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해체될 수 없는 주체라고 이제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단호한 믿음 같습니다만은 절대로 해체될 수 없죠. 왜냐하면 인간이 인식 못해도 그것이 있다고 규정했으니까요. 인식하면 있는 것이고 그 없으면 없는 것이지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해체되지 않는 하나의 신성체가 우주에 있다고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파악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기독교 진리라고 칼 발트는 주장한 거죠. 그래서 이제 칼 발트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옳은 거예요. 그래서 발트의 문장 중에 하나는 과거에 이단으로 규정했던 사람들도 다 다시 재검토를 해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가룟 유다도 재검토, 아리우스도 재검토, 모든 걸 다 재검토해서 다 해체를 시켜가지고 재검토해야 되니까 모든 옛날에 이단으로 구속했던 모든 것을 다 해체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옛날 그것을 이단으로 규정했던 삼위일체론자들을 이단으로 규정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독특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글을 읽을 때는 자유주의 학자들은 순수 학문을 연구한 사람들이고 순수 합리를 연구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진짜로 인정해주는 사람이에요. 정통신학도 너희들 가치가 인정되고, 그 다음에 합리주의 신앙도 인정되고, 다 가치가 있다. 모르니까 인정하겠다. 이런 식이 자유주의인데요. 현대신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발트가 그렇지 않아요. 발트는 삼위일체론자들은 폐기돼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자기의 논리에 부합되지 않는 것을 폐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이단적이란 말을 서슴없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와 현대신학이 다른 점이에요. 그러한 것들은 또 제가 발견되면 그 발트가 삼위일체론자들, 삼위일체론을 믿는 사람들은 다신교, 이단으로 말하는 부분들이 발트의 문장에는 곳곳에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일신, 하나님의 일신만 섬기는 형태의 구도가 자주자주 나와요. 그러나 우리가 훈련한 것은 그 일신도 일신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계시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의 인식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머물어서 하나님의 존재가 없다. 이렇게 또 <laughs> 우리 편에서는 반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즐겁게 책을 읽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laughs> 다시 한번 송 다니엘 목사님의 그와 이야기하면서, 아, 참 내가 독일어도 잘 모르고 읽으면서 무도한 판단을 하는구나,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옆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처음 나가는 제가 많은 과오를 하고 가더라도 그것을 수정하면서 보완하면서 더 좋은 이해가 나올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바르트의 신학을 잘 이해하는 것이 현대 신학뿐만 아니라 우리 기독교를 잘 이해하는데 상당히 좋은 기본 정보를 주는 그러한 책입니다. 바르트가 상당히 멋있는 말도 하고요. 좋은 말도 <laughs> 좋은 말이 아니라 아주 섬세하게 논리를 전개해 나갑니다. 그래서 섣불리 바르트의 글을 읽다가는 바르트의 논리에 휘말릴 수 있고 공격하지 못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읽어가면서 바르트의 글을 탐독한다면 그와 예리한 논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의 지성도 예리해지고 우리가 지켜야 될 생명의 복음, 개혁파의 생명의 신학을, 순수 신학을 잘 보수할 수 있는 그런 학문 능력을 <laughs> 위한 좋은 훈련 기제가 바르트의 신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면서 어떻게 이 접근을 해야 할 것인가 판단해 보시고 또 더 좋은 이해를 준다면 또 거기에서 더 배우고 확립해서 좋은 학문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즐겁게 공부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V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